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역사와 함께 하시는 거다.
진짜로 이거 느끼하지도 않고 진짜 괜찮더라. 안녕하세요. 요리왕 숙이입니다. 오늘은 볶지 않고 느끼하지도 않은 가지 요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집에서 쉽게 따라해 보세요. 야, 미소리가 요새는 또 뭐 가지 요리는 좀 먹는다 그러더라. 그래가지고 <laughs>
아, 입맛이 바뀌나 봐요, 나이 들면서.
기름 많이 들어간 거는 안 먹고, 그래서 어떻게 좀 해줘 볼까. 그래서 엄마가 한번 이 가지를 볶지 않고 프라이팬에다 한번 구워가지고 무쳐봐야 되겠다.
네네. 구워서 무친다고요?
가지하고 호박하고 같이 하니까 더 맛있더라고.
아, 가지랑 호박을 같이.
외국계 많이 들어와. 파랗게 나오는 게 있어, 이게. 근데 그거는 이게 질기더라.
아, 가지가.
여러분, 이게요 굉장히 하기도 쉽고 맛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세요. 좀 도톰하게 쓸어서 굴 건데,
가지 하나, 호박 하나 이렇게 준비하면.
기름을 약간 둘러주고
튀김옷이나 이런 거 안 붙이고 그냥 이대로 구우면 돼요.
그냥 안 묻히고,
이게 외국에서는 가지 요리가 되게 좀 고급 요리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막 가지를 좀 천대하는 것 같아.
어떻게 먹는 그 요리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.
몰라서 그런. 이 레시피가 또 우리나라 가지 요리의 새로운 역사가 될 겁니다. 아마. 저희가 구독자 지금 12명이거든요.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시초, 이 역사와 함께 하시는 거다.
아니, 진짜로 이거 느끼하지도 않고 진짜 괜찮더라. 여러분 간단하니까요. 오늘 저녁 어떠세요? 한번 따라해 보세요.
어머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.
꼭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